네. 아, <laughs> 아, 그림은 딸이랑 보드를 요즘에 좀 타고 있어요. 인라인이랑 롱보드 탄 그림을 그렸습니다. 어, 딸이 지금 한창 예쁠 때인 것 같아요. 엄마랑 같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아하고, 보다 보면 예쁜 모습이 있어서 그 모습을 사진으로 담게 되고, 사진으로 담은 그 사진들을 어, 한번 표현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한두 개씩 그리다 보니까 이제 조금 더 자주 그리게 되었습니다. 그림을 그린다는 것 자체가 어, 그 대상을 더욱 사랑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잘 그렸네. <laughs> 잘 그렸네. 이러면서 뭐 이렇게 자세하게 보지도 <laughs> 않고요. 어, 예전에는 제가 그리면 자기도 이제 막 자기도 그려보겠다고 하고 그러지만 최근에는 그렇게 큰 관심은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미술 전시회에 가는 것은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전시회 가서 구경하고 감탄하고, 음, 어떻게 저렇게 그릴 수 있을까? 또 그림을 보면서 좀 많은 생각이 떠오르기도 하고 해서 그 시간들을 좋아했어요. 근데 그게 내가 가능하다라고 생각은 하지 못했었는데, 음, 그림 강의가 있었어요. 우리 중랑숲에서. 어, 그때 꽃을 그리는 것으로 시작을 했어요. 꽃을 자세하게 보고, 어, 한번 그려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자세하게 보고 일단은 대상을 어떤 그림을, 어떤 꽃을, 어떤 꽃을 그릴까 고르는 과정도 참 재미있었던 것 같고, 내가, 어, 그리기로 결정한 그 대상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고 그거를 표현해보는 그런 과정이 재미있고, 어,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이제 결과물이 나오니까 내가 애정을 쏟아서 정성을 쏟아서 그린 그 대상이 되게, 어, 좋더라고요. 그 시간도 좋고, 어, 내가 그릴 수 있다고 생각해보지 못한 그런 풍경이라든지 아름다운 풍경들을 그리면서, 어, 흥미를 느꼈고요. 우리가 글로 기록을 하기도 하지만 그림으로, 어, 글, 일기를 썼을 때 글보다도 저는 더 생생한 기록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렸던 것들을 또 다시 한번 한 장, 두 장 넘겨보는 시간도 참 좋아합니다. 어, 이 좋은 시간과 시절을 일하는데 너무 많이 시간을 할애하는 것이 아닌가. 어, 좀 더 내가 좋아하는 것에 집중하고, 어, 좋아하는 것들을 더 하면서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는데, 어, 이렇게 일하면서 모니터만 보면서 이제 이 내, 나의 삶의, 어, 팔십 퍼센트 이상을, 음, 소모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커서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누구의 강요에 의해서 하는 <laughs> 일이 아닌 제 스스로 선택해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시간이 참 좋은데요. 음, 책을 읽는다든지 책을 읽고 좋아했던 그런 구절을, 어, 노트에 적고, 어, 예전에는 이제 그렇게 적기만 했다면 이제 지금은 그 사이사이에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림과 함께 내가 영감받았던 글들을 적는 시간도 좋고, 어, 그림을 또 온전히 그리는 시간도 좋고, 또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이 좋습니다. 매년 돌아오는 새해는 우리에게 깜짝 선물을 안겨준다. 우린 저마다 다른 새들의 노랫소리를 사실상 잊고 있었음을 깨닫는다. 그리고 또 다시 그 소리를 듣게 되면 마치 꿈처럼 그것을 기억해내면서 이전에 우리가 어떻게 살았었는지를 떠올린다. 어째서 새의 노랫소리가 일깨우는 것들은 언제나 즐겁고 슬픔과는 거리가 먼 것일까? 우리가 가장 건강했던 시절을 떠올리게 하기 때문일까? 자연의 목소리는 언제나 기운을 북돋아준다. 아침과 봄의 기운을 얼마나 느끼는가로 건강을 가늠해 볼 수 있다. 자연이 깨어나는 소리에 아무 반응을 하지 않는다면, 이른 아침 산책에 대한 기대로 잠이 깨지 않는다면, 첫 파랑새의 노랫소리에 더 이상 흥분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우리 인생의 아침과 봄날은 지나가 버린 것이다. 그런 변화는 맥박에서도 느껴진다.